마음밥, 이제는 나를 위하여살고싶어요. 더 늦기 전에. 내장산 자락 추령 북카페에는 들고 나는 손님들이 많다. 평소에는 고즈넉하고 한가한 시간들이 대부분이지만 주말이면 산을 찾는 관광객들이 산책 겸 산행 겸 이곳을 지나다가 발을 멈추고 북카페로 슬금 들어오기도 한다. 외딴 산골에 책이 산더미처럼 쌓인 이곳에 들어오기 위하여 꽤 탐색전을 벌이시는 이들도 간혹 있다. 그가 그랬다. 목에 깁스를 한 그는 행동이 조심스러웠고 진중한 눈빛을 지니고 있었다. 조용히 그는 북카페로 들어와 천천히 걸으며 북카페 실내를 탐색하듯 둘러보았다. 책장의 책들도 들여다보았고 책상 위의 책들도 찬찬히 바라보았다. 그는 책상 위에 쌓여있는 나의 책들 중 사랑으로 떠나는 인문학 여행을 펼쳐들고 읽기 시작하였다. 그렇게 가만히 몰입하는 세 시간쯤의 시간은 몇 개의 의자를 격하고 앉아 글을 쓰고 있는 나에게도 고즈넉한 평화를 선물해 주었다. 그는 그렇게 앉아있다가 잠시 바깥으로 나갔다. 그의 차는 북카페 바로 앞에 주차되어 있어서 나는 그의 차를 자세히 바라볼 수 있었다. 은빛의 그의 차는 정갈하게 태양에 빛나고 있었다. 잠시 담배를 피우면서 야외 무대 쪽에 앉아있던 그가 실내로 들어오자 우리는 비로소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다. 그는 혼자서 산책하러 내장산 자락으로 올라와 할 일 없이 배회하였다고 했다. 그러다가 우연히 북카페를 보게 되었는데 참으로 낯선 장소에서 낯선 풍경을 만나 조금 놀랐노라고 했다. 그러나 격의 없이 편안하게 대해주는 여주인이 있어서 마음이 놓였다고 했다. 연잎차가 그와 나 사이에 놓여졌고 그는 말을 하기 시작했다.
이 책을 읽으면서 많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사랑을 하는데도 공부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이제야 하게 되었네요. 지금까지 저는 아이들을 위해 올인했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란 존재는 없었어요. 때로 아이들의 학비가 한 달 월급보다 더 많이 나간 적도 많았어요. 그렇게 몇 년을 앞뒤 돌아볼 겨를도 없이 살았는데 어느 날 문득 돌아보니 남아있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내가 왜 그렇게 살았을까요? 디스크가 심해서 최근에 수술을 했어요. 병원에 있으면서 할 일이 없다 보니 요즘 들어서야 오랫동안 놓았던 책을 펼치고 있답니다. 이 책도 앞으로 제가 걸어가야 할 길의 방향을 잡는데 요긴할 것 같습니다. 그는 오랜 지인을 만난 듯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 자신의 속내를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아마도 그의 눈앞에 책들이 쌓여 있고 그가 머무는 공간이 북카페이며 그의 앞에 경계의 눈빛이라고는 없는 한 사람의 작가와 함께 있다는 사실에 그는 마음을 쉬 내려놓았는지도 모르겠다. 지구별 여행 중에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숱한 경험들을 몸에 마음에 문신처럼 새긴다. 나를 거쳐간 사람들은 내 안에 남아 그림자처럼 때로 환영처럼 함께 다닌다. 특히 자식들이야 말해 무엇할까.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참으로 미묘하여 그 세계는 언어로 설명될 수 없는 불가사의하고 불가항력적인 복잡다단한 파동으로 요동치는 세계다. 부모와 자식 관계가 사실은 서로 성장하고 성숙하는 마중물의 관계임을 아는 이들은 그다지 많지 않다. 부모와 자식은 종속 관계가 아니라 엄연히 평등과 독립과 자주적인 관계이다. 자식은 부모의 대체제로서 존재하는 게 아니다. 부모의 욕망의 대리인도 아니다. 그들은 자신만의 세상으로 향해 가는데 부모들의 도움을 필요로 하지만 때가 되면 훌훌 날개를 달고 안락했던 둥지를 떠나야만 한다. 관계란 늘 그렇듯 소유가 아니라 존재 대 존재의 극적인 만남임을 잊지 않아야 한다.
소유에는 감정이 개입된다. 욕망이 스며든다. 그 욕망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때부터 관계는 어그러져 결코 열리지 않는 자물쇠를 단 지하 감옥처럼 어둡고 음습하고 칙칙해져 버린다. 그의 자식을 대하는 마음은 진정한 헌신이었을까? 다만 욕망의 발로였을까? 그들은 욕망의 대리인이었을까? 독립된 당당한 개체였을까? 당당한 개체로 자신을 설 수 있게 한 부모에 대한 감사와 겸손의 마음을 가진 영혼으로 성장할 만큼 그들은 성숙했을까? 그의 삶을 지탱하고 견인하였던 자식들은 이제 독립의 세계로 편입되었고, 그는 지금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현재의 자신을 점검하고 미래의 자신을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맞이하고 있다. 그의 눈빛 속의 설레임이 그대로 내게 느껴졌다. 미지의 세상에 발을 딛는 자에게서 느껴지는 불안감도 또한 조금 전해져 왔다. 나라는 정체성을 가진 나는 늘 일정한 육체와 마음으로 지구별을 여행하면서 이 경험을 통해 성장한다. 육체나 마음은 경험을 위한 매개체 역할을 하는데 우리는 이 육체나 마음이 자신인 줄 착각하며 날마다 매 순간을 산다. 육체나 마음은 늘 욕망 속에서 숨쉰다. 따라서 늘 부족하고 결핍되고 불안하고 두렵다. 이 부족과 결핍과 불안과 두려움 등은 나의 행동을 통해 타자에게 끊임없이 투사된다. 즉 나의 일거수일투족은 사실 나의 육체와 마음이 대상을 경험함으로써 비추어지는 투명한 거울과도 같아서 숨길래야 숨길 수 없이 백일하에 드러나게 된다. 그러나 대부분의 우리들은 그 투명한 거울을 바라보면서도 그것이 나의 모습임을 자각하지 못한다. 옳고 그름에 대한 도덕적 판단의 잣대로 나를 돌아보지 말자. 몸이든 마음이든 건강한 모습에 나를 만나고 싶다면 조금 더 솔직해질 필요가 있다.
우리는 지구별 여행자. 조금만 되짚어 생각해보면 투명하게 드러나는 지점이 있다. 사실 모든 현상을 존재하게 하는 에너지는 나 자신으로부터 나온다. 삶에 대해 알고자 한다면 삶은 기꺼이 자신의 속내를 흔쾌히 드러내 보여줄 것이다. 투명한 거울을 바라보면서도 안개 자욱하여 거울 속 모습을 볼 수 없는 것. 그 안개는 바로 우리 자신 혹은 나 자신이다. 나 자신을 제대로 바라볼 수 있는 힘을 회복하고 싶다면 어깨에 놓인 짐을 슬며시 내려놓아야 한다. 어깨에서 힘을 빼야 한다. 어깨에, 목에 주었던 하중이 나를 아프게 하고 지치게 하고 종국에는 쓰러지게 한다. 나는 자유다. 타자로부터 말미암는 삶이 아니라 어깨에 놓인 짐을 내려놓고 어깨에 잔뜩 실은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네 자유의 본성이 곧 나 자신임을 깨닫는 시간. 더 늦기 전에 새로운 출발선 앞에선 그의 건투를 빈다.